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많이 건너뛰었죠. 예, 레위기를 바로 건너뛰고 예, 민수기로 왔습니다. 아, 이 민수기 구 장에 해당되는 부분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하고도 거의 이제 비슷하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삶의 자리, 삶의 자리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당신 삶의 자리가 어디냐, 또 삶의 자리가 어떻냐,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뭐 독일어는 Sitz im Leben이라고 해서 성서학계에는 아주 중요한 단어이긴 합니다. 그 성경에 있는 성서시대 백성들이 살았던 그 삶의 자리가 어떠했는지, 그것에 대한 이해가 그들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성경에 대한 이해까지도 풍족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많이 연구되었고 실제로 이제 독일에 있는 성서학계에서 많이 밝혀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밝혀내는데 알고 보면 그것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삶의 자리라고 하는 조건과 상황이 아니라 삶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에 대한 면밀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당연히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었죠. 자, 우리도 스스로 이제 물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물어보는 사람은 일의 처리에 대한 중심이 있는 것이고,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라 삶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은 실제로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은 그 삶의 영적인 자리가 어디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삶의 자리를 만나기도 하고, 또 실제로는 이 군인들, 군인 가족들이야말로 많은 삶의 자리를 거쳐가죠. 저희 부모님은 경상북도 문경에서 평생토록 사셨거든요. 우리 어머니는 이사도 한 번도 안 해보고 한 집에 계속 사셨어요. 칠십이, 팔십 이제 가까이 다 가시는데 되신 분들이 한 곳에 산다는 것하고 우리는 안 그렇죠, 그죠? 기본 뭐 열 몇 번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은 삼십 번까지도 하는 분도 봤습니다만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사도 하고 또 이렇게 움직여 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 대한 연구는 중요하긴 하지만 더 필요한 것은 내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 보시면 상당히 재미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실 때 떠나고 하나님께서 명하실 때 진을 치고 하는 그 부분을 어떻게 다루는가 하면 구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 많이 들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쳤다, 진을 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인이 있습니다. 사인은 다른 게 아니고 구름이 성막 위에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성막에 구름이 있을 때에는 다들 꼼짝 말고 진을 다 쳐서 자기들 자야 될 공간도 다 텐트를 쳐가지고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언제 떠나느냐? 구름이 위에 성막 위에 머물지 않고 올라가 버리면은 그때는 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시면 이렇게 진을 쳤다라고 하는 표현이 백오십 회가 나오는데 그 중에 팔십 회 가량이 민수기에 나옵니다. 민수기의 기록은 유심하게 보면 진을 쳤다가 진을 걷었다가 계속 그거를 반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텐트나 또 캠핑 가서도 하다 못해 텐트를 쳤다가 또 걷었다가 하는 게 그 보통 일이 아닐 겁니다. 요즘은 뭐 장비가 좋아서 금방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옛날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사막이라거나 광야에 지나가고 있는데 땅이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 길을 계속 피고 걷고 하는 일을 해야만 했고, 레위인들도 성막을 치고 걷는 일을 계속 되풀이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되풀이했는가 하면 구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오래 머물지라도 이들이 조급히 서둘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르는 날이 오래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행진하지 아니하였다. 그대로 계속 머무는 거죠. 이 민수기 구 장 십구 절에 있는 이 말씀은 한 곳에 오래 계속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구름이 위에 떠오를 때까지 머물러 있었다는 것이고, 이십일 절에 보시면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는 그들이 행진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하루만 딱 머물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만 머물렀기 때문에 저녁에 가서 아, 하고 좀 여기 며칠 머물겠지 생각했다가는 구름이 아침에 팍 떠버리면 다 야 구름 떴다 해서 다 채워가지고 또 걸어가야 됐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밤에 이동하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보시면 그들이 행진하였는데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다. 밤 거쳐서 낮에 있다가 저녁이 되니까 구름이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야간 행군을 했다는 건다는 거예요. 밤에도 행진하고 행군하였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계속 머물러 있는 경우가 있었다는 겁니다. 짧게는 이틀, 길게는 일 년 동안 한 곳에 머물러 있는다고 하는 거, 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민수기에 나와 있는 이 본문은 단순히 가데스 바네아 광야까지의 문제가 아니고 그들이 살아가는 광야 사십 년 동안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가 보면서 읽어, 읽으면서 아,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백성들의 삶의 중심, 그 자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서 우리 군인들의 또 실제로는 군인 가족들의 모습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많은 곳을 떠다니게 되고 떠돌게 되지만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잡혀 있는지, 우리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가 그 사람의 삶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변화되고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여기 가면 이 사람 만나서 치이고, 저기 가면 저 사람 만나서 치이고, 여기 가면 이 업무 하다가 정신없고 저기 가면 저 업무 하다가 정신없어요. 여러분, 군대에서 안 바쁜 적이 있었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노는 적이 있었어요? 그런 적이 없습니다. 다 바쁘고 상황이나 조건들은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언제든지 우리를 치고 들어오고 바쁘게 하고 분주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럼 자녀들이 성장하면 덜 바쁜가요? 천만의 말씀이죠. 자녀들이 어리면 또 어린 대로 바쁘고 크면 큰 대로 아, 여러 가지 뭐 물론 애들이 가지고 있는 또 여러 가지 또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멀리 떠나보냈기 때문에 덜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내 삶의 자리가 안 바쁜 적은 없습니다. 내 삶의 중심이, 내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많이 행진하고 행군하였지만 그들의 삶의 중심은 늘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성막이었습니다. 진을 배치할 때도 성막을 중심에 두고 열두 지파를 빙 둘러가면서 배치했어요. 독특한 배치입니다. 그런 배치를 두고 이동하고 또 정착했을 때는 한 곳에 그렇게 머물고 나갈 때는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라고 명령을 하면은 또 모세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이끌었고, 그들의 삶의 중심에 다른 곳을 바라보면 구름이 보이지 않죠. 어디를 바라봐야 됩니까? 중심에 있는 성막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성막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 그럼 교회라고 하는 것, 실제로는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간절하고도 간곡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유, 목사님, 뭐 건물이 뭐 중요합니까? 뭐 사람 모인 게 중요하죠. 아니, 그건 뭐 누가 모릅니까? 그러나 우리가 무슨 광야의 백성들도 아니고 어느 곳을 가든 군대 교회는 다 있습니다. 이 놀라운 복이에요. 어느 부대나 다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 교회를 정말 사모하고 있는가? 아, 교회가 뭐 중요하냐? 건물이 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저는 교회론이 정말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교회인 이, 이 설비나 자재들, 이거 군인교회 성도들이 헌금에서 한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많아요. 일반 교회에서 후원해서 이렇게 지어줍니다. 제가 미국 목사님들하고 얘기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 절대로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자기들 민간교회에 있는 신자들이나 또는 민간교회로 나와야 되는 군인들이 군교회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후원할 리도 없고 후원하지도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이게 독특한 겁니다. 우리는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이곳 가운데서 충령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 부대 가운데서 군선교의 일을 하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는데, 여러분 이거 복잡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고 형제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또 새로운 신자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증거하는 것. 그럼 삶의 중심이 이것 중심으로 되어 있느냐? 삶의 중심이 여기에 있느냐? 물론 또 업무도 열심히 해야 되겠죠. 다니엘은 영성과 사회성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환상 중에 있었지만 환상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일어나서 아침에 가서 바로 사무를 봤어요. 그럼 우리가 이 두 가지 영성과 사회성, 실제로 업무라고 하는 부분들을 바라볼 때에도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늘 체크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하루의 시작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시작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경계 태세를 갖추고 경계 부대입니다. 참 힘들죠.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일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 부대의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중심이 되듯 우리 부대의 중심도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믿는 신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자는 다른 누가 뭐라고 해도 여기가 가장 중심, 중심이에요. 이것에 대한 중심이 확립되어 있지 않으면 자꾸 헛소리하게 돼요. 이게 뭐, 뭐, 뭐가 끼었니? 이런 소리 하게 되고, 또 해안가라 보니까 무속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있는 사람들은 더 뭐, 뭐가 있다고 자꾸 얘기하게 되고, 쓸데없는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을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께 대한 강한 신뢰와 하나님께 대한 믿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중심, 상황과 여건에 대한 계속 둘러보고 확인하고 파악해봤자 도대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결론은 뭡니까? 여호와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고 하는 성경에 있는 말씀은 그들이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파수꾼이 뭡니까? 그 사람은 경계병이에요. 성경은 지금 이 성경을 기록한 저자들은 군인이 되게 많습니다. 그들은 실전적인 야전의 싸움 가운데에서 그 가운데에서 끄집어낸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결론을 가지고 성경을 기록한 거예요. 그들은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전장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배웠고, 그래서 그 신뢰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깊게 이해했다는 겁니다. 그냥 하늘에서 그냥 하나님 믿으니까 좋지 뭐, 기도하면 좋잖아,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성경은 영적인 싸움 아니 삶의 실제적인 싸움 전장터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했던 사람들, 옆에서 번번이 죽어져 나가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신뢰했던 바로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일구어 갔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것을 바라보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은 대단히 근거 없는 삶을 살아가기가 쉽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부대에도 여러 가지 상황이 또 생길 것이고 또 발표도 있겠죠. 우리가 가장 중심을 두어야 되는 것은 물론 상황에 대한 파악과 해석과 대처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신자의 가장 중심은, 아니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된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 부대를 잡아주셔야만 된다. 주여 잡아주시옵소서. 이 간절한 소망과 기대 속에 살아가는 것이고, 주의 성전을 중심으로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이며, 여러분 이제 자꾸 뭐 비대면 상황이 오래된다고 해서 집에 계시지 마세요. 교회에 주중이든 언제든 좋습니다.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아니 접종자로 구성되어 있으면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성전이 여러분 얼마나 넓습니까? 이게 칠십 퍼센트 하려면 여러분 백 명 나와도 돼요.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삶의 중심이 전혀 다른 곳으로 가버렸어요. 솔직히 삶의 중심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주어지는 삶에 만족할 뿐이에요. 그냥 했다 치고, 예배도 드렸다 치고, 새벽 기도도 라이브 방송 보다가 보면 이 퍼센트 보는 사람도 있고 삼 퍼센트 보는 사람도 있고 구십육 퍼센트 보는 사람도 있어요. 뭡니까? 하다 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맙시다. 정말 삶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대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살아가서 여러분 이 부대를 내가 기도하면서, 내가 간구하면서 내 기도로 이 부대를 지켜나가겠다. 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신앙 가지고, 이 신뢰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주께서 잡아주시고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 일평생이 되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